학교를 운영하는 데 있어 학생과 학부모의 학교 참여 기회가 크게 늘고 있습니다. 이는 학교 참여 확대를 통해 학교 자치를 실현하기 위한 인천광역시 교육청의 다양한 시도와 노력 덕분인데요. 이를 위한 인천광역시립학교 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가 일부 개정됐습니다. 인천광역시 교육청은 그간 학생, 학부모의 학교 자치 실현을 위해 다양한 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인천광역시립학교 운영위원회 구성 및 운영에 관한 조례가 지난 11월 5일 개정돼 학생과 학부모의 학교 참여 확대 근거를 마련했습니다. 이번에 개정된 조례 관련 내용은 학교 운영위원회에서 학생 관련 사항 심의 시 학생 대표 의견 청취 기회 부여, 학교 운영위에서 학부모의 의견 수렴 범위 확대 등인데요. 학생 대표가 학교 운영위원회에 참석해 학생 생활 규정 등 학칙 제정, 방과 후 활동 및 방학 동안 교육활동, 학교 급식에 대해 학생들의 목소리를 낼 수 있게 됐습니다. 또한 학부모의 의견 수렴 범위를 확대했습니다. 학교 헌장 및 학칙 재개정과 학교 급식이나 교복, 체육복 등 학부모 부담 사항은 학부모의 의견을 듣도록 했습니다. 학교 구성원의 학교 참여 확대를 통해 단위 학교의 학교 자치를 강화하고자 개정된 이번 조례는 2018년 11월 공포 이후 학교별로 규정을 개정하게 됩니다.
앞으로도 우리 인천시교육청은 학교 운영 정책 결정에 대한 민주성 제고 및 학교 운영인의 운영 내실화를 위하여 학교 운영의 자율성을 제한하는 제도를 개선하고 학부모의 학교 참여 강화, 그리고 학교 운영에 학부모와 학생이 참여하여 민주적인 학교 문화가 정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